자, 파일 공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일 공사는 공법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 공법을 크게 두 개로 나누면 현장에서 제작된 기성 콘크리트 말뚝을 박는 방법하고 현장에서 콘크리트 말뚝을 만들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성 콘크리트 말뚝에는 또 타입 공법이 있고 매입 공법이 있는데, 타입 공법에는 직타, 그러니까 기성 파일을 해머로 쳐서 박는 방법이 있고요. 또 선굴착 부직타는 어느 정도는 굴착을 하고 그 다음에 파일을 마저 박는 방법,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매입 공법은 먼저 굴착을 해서 거기다가 파일을 꽂고 고정시키는 그런 공법이에요. 그래서 보통 기본적으로 이제 SIP가 있는데, SIP는 오거로 천공을 한 후에 기성 말뚝을 넣고 경타를 한 후에 시멘트 밀크를 넣어서 고정을 시킵니다. 그래서 선단 지지력과 이제 마찰력으로 인해서 이제 하중을 버티는 그런 공법이에요. 기본적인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지반이 약해서 공벽이 굴착해가지고 오거를 뺐을 때 비어있는 그 공벽이 이제 무너질 것 같으면은 이제 casing을 추가하는 거죠. casing을 넣어서 굴착을 하면 안 무너지니까. 그리고 그 상태에서 파일을 넣습니다. 그래서 뭐 공법은 이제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얘기하면 SIP에서 casing을 넣어서 하게 되면은 이제 SDA 또는 DRA라고 표현하고요. 그 상태에서 지반이 이제 지층 중간에 전석이나 이제 호박돌들이 나와가지고 오거가 안 들어가면은 에어 해머를 쳐가지고 이렇게 굴착을 하는 거, 그걸 이제 T4라고 해요. 그거를. 선파일 공법은 이제 다음에 도면으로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현장 콘크리트 타설 말뚝은 대구경하고 소구경으로 나눠서, 대구경은 그만큼 구경이 크니까 많은 하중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업체마다 이제 공법이 있는데, 특허 공법이 있는데, RCD, 베노트, 어스디를 이게 베레트, 바레트 공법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이 공법에 대한 내용은 이 시간에 설명드리기가 너무 복잡해서 다음 시간이나 또는 개인적으로 자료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소구경 공법은 micropile, helicopile, 뭐 SAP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파일을 박기는 좀 그렇고, 그다음에 진해력이 안 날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공법을 일부 적용을 합니다. 자, 요거 내용도 마찬가지로 별도로 이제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